암치료 전략학교 류영석입니다. 이 암 환우분께서 암의 진단이 돼서 가장 많이 이 혼란을 겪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이 항암제 때문에 그렇습니다. 물론 수술은 거의 대부분 환자분들이 거부감 없이 다 받아들입니다. 당연한 걸로 받아들입니다. 아, 이 수술을 해야 된다. 오히려 수술할 수 없다는 것보다는 수술을 해야 된다는데 더 안도감을 느끼고 합니다. 혹은 수술을 못하는 분, 하여튼 수술이 끝났거나 처음부터 수술이 안 되는 분들이 가장 혼란스럽게 생각하는 분이 바로 이 항암제입니다. 이 인터넷이나 이 바깥에, 병원 바깥에서 귀를 기울이면 항암제는 아주 몹쓸 겁니다. 몸을 다 망가뜨립니다. 면역체계도 다 망가뜨리고 몸을 만신창이를 만들어서 그런 절대 근처도 가면 안 되는 그 같은 그런 얘기들을 인터넷 같은 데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암제는 몸만 상하는 것이고 절대로 하면 안 된다. 그럼 암 절대 나을 수 없다. 이런 식의 얘기들이 많죠. 대학병원 의사들이 전부 제약회사에서 바라는 게 있어서 제약회사 시키는 대로 연구만 하고 그쪽에서 해서 그렇다. 자기들 이익만 대변한다. 근데 이 항암제가 상당히 참 독한 거는 사실입니다. 몹쓸 놈일 겁니다. 한마디로 독약이죠. 그런데 불행하게도 현대의학의 수준에서 암만 딱 골라서 없애는 그런 항암제가 없습니다. 이 항암제라지만 사실 항암제라기보다는 빨리 분열하는 세포를 공격하는 그게 이제 항암제지요. 암세포가 정상세포보다 빨리 분열하는 것. 차이점이 사실 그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쓰는 것이 항암제입니다. 근거가 확실하게 있습니다. 항암제를 쓰는 사람하고 항암제를 쓰지 않는 사람의 재발률이 완연하게 차이가 납니다. 그게 임상실험입니다. 그런 임상실험에 근거를 해서 쓰는 것이 항암제입니다.
빨리 분열하는 세포를 공격하기 때문에 내 몸을 많이 상하는 거 분명한 사실입니다. 그런데 절대로 하면 안 되냐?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맞습니다. 효과는 있지만 절대로 피하면 안 돼, 하면 안 되냐? 그건 아닙니다. 우리 몸이라는 것이 정말 잘 만들어졌습니다. 우리 몸의 기능이 손상을 복구하는 기능도 있습니다. 항암제가 내 몸을 상하게 하지만 그 상하게 했는 그 부분을 잘 복구시키는 원래 기능으로, 원래 몸으로 돌아오도록 만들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신체 회복 기능입니다. 그 기능을 생각을 안 하면 하면 안 되죠. 그러나 거의 대부분 단기간 1년 이내에 행해지는 항암제의 독작용은 거의 대부분 회복이 됩니다. 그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항암제를 써야 합니다. 득과 실을 따져서 항암제를 씀으로써 득이 많으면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. 항암제 무조건 피하는 것만이 아닙니다. 전술적으로 필요하면 독도 받아야 됩니다. 기억하십시오.